안녕하세요. 영등포티비 아나운서 남수명입니다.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구월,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다양한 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올해로 삼십 주년을 맞는 구민의 날 기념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구민의 날은 천구백사십육 년 구월 이십팔일 영등포구가 서울시에 편입된 날을 기념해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매년 이어오고 있는데요. 이번 기념식은 구월 이십사일 수요일 영등포 아트홀에서 진행되며 구민 헌장 낭독과 구민의 노래 제창, 구민상 시상과 명예구청장 위촉, 기념 영상 상영이 마련됩니다. 또한 구월 십육일 여의도 케이비에스홀에서는 구민과 함께하는 열린 음악회가 펼쳐져 가을밤을 더욱 빛낼 예정입니다. 지난 삼십 년을 돌아보고 앞으로의 삼십 년을 준비하는 뜻깊은 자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일 회 영등포 원조 맥주 축제 소식입니다. 영등포는 과거 국내 최초 오비 맥주 공장이 있었던 곳으로 이번 축제는 지역의 역사와 정체성을 되살리는 뜻깊은 행사인데요. 축제는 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영등포공원 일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전국 열두 개 수제 맥주업체가 참여해 다양한 맥주를 선보이고 먹거리존, 이벤트존, 체험존이 함께 운영됩니다. 플리마켓과 공연, 전시, 포토존까지 더해져 주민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가을 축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영등포구는 이번 축제를 계기로 맥주의 고장 영등포라는 브랜드 가치를 살려 지역경제 활성화와 새로운 문화관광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특별한 소식입니다. 영등포구가 안양천에 양화 반려견 놀이터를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부터 새롭게 개장합니다. 놀이터는 대형견과 소형견 전용 공간이 분리돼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고 배변 봉투기, 음수대, 미끄럼 방지 바닥 등 반려견 맞춤형 시설이 갖춰집니다. 개장일에는 구민과 반려견이 함께하는 걷기 대회도 열릴 예정인데요. 약 오 킬로미터 코스로 진행되며 참가비 일부는 어려운 이웃을 돕는 기부금으로 사용돼 나눔의 의미까지 더해집니다. 사람과 반려동물이 함께 행복한 도시 영등포. 앞으로도 다양한 반려동물 친화 정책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구월, 영등포는 구민과 함께할 다채로운 축제와 행사로 한 달 내내 풍성하게 채워질 예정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영등포 소식이 여러분의 가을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남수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